하몰과 그의 아들 추장 세겜이 할례를 받아야지만 디나의 결혼을 허락해 주겠다는 야곱 집안의 말을 이제 그들이 듣게 됩니다. 그들은 그 즉시 할례 행하기를 지체하지 않고 성읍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이 세겜 사람들 전체가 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야만 추장 세겜과 또 야곱의 딸 디나가 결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이 성문 앞에서 소리쳐 외치면서 할례를 행하라고 그 사람들에게 권면을 하게 됩니다. 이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받아들이기가 참 쉽지 않죠. 하나님과 언약 백성도 아니고 왜 할례를 받아야 되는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들은 두 가지 이유로 이 할례를 온 마을 사람들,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받도록 합니다. 첫 번째는 성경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추장 세겜이 야곱의 딸 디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 일에 모든 것을 걸고 이 일을 추진했기에 할례 받는 일들이 가능했고, 또한 무엇보다 추장 세겜은 그의 집안에서 가장 존귀한 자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추장 세겜의 모든 사람들, 함께하는 자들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설득해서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야곱 가문이 가지고 있는 가축과 재산들, 그 모든 것들을 갖고자 하는 그런 그들 가운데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간에 아들과 딸이 함께 교류하고 통혼하게 되면 저 야곱의 것 우리가 다 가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이 설득을 얻게 되어서 사람들이 저마다 그 야곱 가문의 재산을 노리고 이 할례에 참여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24절에 보니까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급속도로 빠르게 이 일이 진행이 되었고 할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할례는 오늘날의 포경수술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받은 다음에 며칠간은 고통 속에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틀 그리고 3일이 지나고 고통이 가중되어서 남자들이 움직일 수 없고 집안에만 머물 때, 그때 그 약할 때를 노려서 야곱의 아들 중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이 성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장정들을 죽이기 시작을 합니다. 25절에 보니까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성중에 있는 성인 남자는 다 죽여버렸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세겜 성읍에 있는 사람들도 미래를 그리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이 죄를 지은 건 추장 세겜 그리고 그의 아버지 된 하몰이 보여준 만행이었지 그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뭘 알고 있으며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추장 세겜이 악한 일을 했다고 해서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면 도대체 누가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속수무책으로 남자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고 그때 자신의 아버지가 죽는 것을 보고 남편이 죽는 것을 보는 말 그대로 지옥 참상과 같은 일이 그 성읍에 벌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므온과 레위가 멈추지를 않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죽여나가고 마침내 한 명도 남김이 없이 모든 장정 남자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26절에 보니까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세겜의 집에 있던 이 디나를 구출한다는 명목으로 마지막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마저도 다 죽여버렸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면 서로 간에 한민족을 이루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언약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같이 신실하고 정직해야 하고 옳은 말만 해야 되는데 거짓으로 속여서 언약을 맺고 더군다나 사람들을 가차없이 다 죽여버리고 또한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노략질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27절에서 29절 말씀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힘을 합쳐서 그들의 재산을 다 가지고 옵니다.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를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집 안에 있는 것이든 빈들에 있는 것이든 할 것 없이 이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들, 양과 소와 나귀들, 심지어는 그들의 처와 그리고 자식들까지 다 사로잡아가지고 이들이 다 자신들의 소유로 삼기 위해 노략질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억울하게 죽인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소유된 것까지도 다 도둑질해서 하나님 앞에서 원치 않으시는 일을 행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처참하게 죽이면서도 멈추지 않고 더군다나 사람을 죽인 다음에는 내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가 후회해야 되는데 후회하는 모습도 없이 그들의 재산까지도 다 노략하는 것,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이 이렇게까지 마음속에 후회 없이 이 모든 악을 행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 누이를 욕보였으니 이 하몰과 그의 아들 추장 세겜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속한 자들은 다 죽어야 된다. 그리고 내 누이를 욕보였고 창녀 취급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도 우리가 다 몰수하고 가져도 된다. 이렇게 자신들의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이념, 잘못된 신념, 그리고 잘못된 가치관이 사람 속에 들어가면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게 되죠.
내 누이에게 이런 악을 행했으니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된다. 이것이 마음속에 신념이 되고 이념이 되고 그의 생각을 사로잡게 되면 살인도 마음껏 저지를 수 있고 노략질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독일을 장악하고 세계를 공포에 떨게 했던 히틀러가 무엇을 주장했습니까? 반민주주의, 반공산주의, 반유대인 정책. 유대인들에 대해서 멸시하는 마음을 갖고 그들을 죽여나갔습니다. 그 안에 잘못된 이념과 신념이 들어가니까 온갖 악행을 저지르게 되었고, 그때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를 만들어서 유태인들을 그때 다 불러들여가지고 엄청난 사람을 가스실로 보내서 죽였습니다. 그 나치당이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동안 죽은 유대인들이 600만 명이고, 그 중에서 가스실에서 죽은 사람들, 그들의 숫자가 100만에서 150만 명에 이른다고 추산을 합니다. 마귀가 사람을 망가뜨리고 악을 행하는 가장 첫 번째가 그 생각을 점령하는 것이죠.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고 잘못된 신념과 이념을 심어주면 그때부터 마귀적 역사에 순응해서 말로 할 수 없는 처참한 일을 사람이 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동성애와 관련돼서 잘못된 정보를 주고 있는 그런 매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동성애를 하는 커플들을 소개하면서 마치 굉장히 아름답고 순수한 사랑을 하는 것처럼 외모도 훈훈하고 정말 누가 봐도 아름다워 보이는 사람, 같은 동성끼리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어떤 메시지를 심어줍니까? 남자와 여자의 사랑이 아름답듯이, 여자와 남자의 사랑이 아름답듯이 남자와 남자 간의 사랑도 아름다우며 여자와 여자 간의 사랑도 아름답다라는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이지요. 가지고 있던 생각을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매체에서 트랜스젠더들이 여과 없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성 정체성에 대해서 밝히고 이제는 거리낌 없이 사람들 틈에 나타나서 마치 이것이 옳은 것처럼 행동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켜서 사람들 안에 있는 이 성소수자들이 받는 차별을 극복하겠다. 그러면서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역으로 무너뜨리는 일을 하려고 하는 이 법적인 체계 안에서도 잘못된 일들이 벌어지죠. 이게 법으로 제정돼 버리면 이념과 신념에 있어서 우리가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 도리어 성소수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사람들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들이 우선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기 시작되면 이것을 통해서 엄청난 마귀적 역사가 시작이 될 것이요. 더군다나 교회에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죠. 성경에서는 동성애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동성애를 저지르는 자들은 다 죽여야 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고, 소돔과 고모라 땅의 심판의 가장 첫 번째가 동성애, 이 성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유구왕의 피로 그 모든 성읍을 멸하셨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여러 가지 가치관을 다 존중한다고 하지만 항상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 곧 하나님의 말씀, 오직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말씀 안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만들어낸 우상과 같은 하나님을 만들어낼 뿐이지, 진정으로 성경에 기록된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려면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원치 않는 것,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과 금하신 것을 구별해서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중세시대 종교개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너무나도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면죄부를 판매하고 말도 되지 않은 온갖 죄악이 가득한 그 시대를 타개하기 위해서 종교개혁자들이 일어났지요. 이것은 굉장히 대단한 것입니다. 그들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역사, 이 성경으로 들어가려는 그런 놀라운 일을 이룬 것이지요. 종교개혁의 5대 정신이 있습니다. 오직 성경으로, 오직 예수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5가지 표제를 가지고 이 종교개혁의 역사를 이루었는데, 오늘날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시급한 것이죠. 성경 말씀을 안다고 하지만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없고, 또 성경 말씀을 해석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해석을 하지 않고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만 전하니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시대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빈약해지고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지 않을 때 그때 나타났던 것이 마귀적 역사입니다. 세속적인 가치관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타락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잘못된 신앙생활의 길로 가게 되므로 그 세대 가운데 수많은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잘못된 세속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떨어지는 그런 비극적인 일들이 각 시대마다 일어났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죄인이 회개하고 거듭나는 역사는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 속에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천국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우리가 살필 수가 있습니다. 부흥했던 시기는 항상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원초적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성령이 역사하실 때 그 시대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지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것은 부흥의 시대에는 항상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전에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사람들에게 회개케 한 것처럼 각 시대 시대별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시대는 항상 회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죄악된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선포할 때, 기준이 분명할 때, 이 캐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그런 시대가 열릴 때마다 사람들은 그 말씀 앞에 부딪혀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날 회개하지 않지요.
회개에 대한 메시지가 오면 그 교회에 나가지 않습니다. 위로해주는 교회를 찾고 좋은 마음의 정서를 채워줄 수 있는 교회를 찾죠. 무슨 부동산에서 자기 좋아하는 집 고르듯이 교회도 그렇게 교양 있는 교회를 찾고 부담 안 주는 교회를 찾고 심방 안 오는 교회를 찾고 헌금에 대한 부담 안 주고 헌신에 대한 요구를 안 하는 교회를 찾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회개하지 않겠다는 거죠. 나는 나대로 내 인생을 살아갈 것이요, 내 인생 살면서 필요할 때 주님을 찾을 테니 더 이상은 접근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깨어지고 부서지고 회개하여 성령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안락함을 누리면서 그렇게 나는 천국 가는 길을 찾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천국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깨어지지 않는 자는 천국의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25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예수님의 온전한 말씀 위에 그 안에서 깨어지고 회개하고 거듭나는 믿음의 역사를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둠의 권세가 역사하는 이 시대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성경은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예수님의 말씀 중심으로 이 시대 가운데 온전한 성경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 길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안에서 주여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주님의 뜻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 뜻 안에 머물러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되고 또 마음의 정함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성경 중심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고 또 여러분 다음 세대 자녀들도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고 지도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차를 타다가 제가 동성애 부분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원치 않는 것이 무엇이고 지금 시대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잔잔하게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니까 아이들이 수용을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아이들이 들어야 바른 가치관이 생기는데 안 그러면 세상에 가서 이상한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성 정체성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미국에는 엄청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성 정체성 가치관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가지고 이 안에서 엄청난 갈등과 괴로움이 있다고 그렇게 토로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미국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법으로 제정해서 이것들을 이루어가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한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안에서 가정을 세워나가는 것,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으로 말씀으로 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